안녕하십니까. 세종다정 최고부동산입니다. 세종시 부동산 아파트 주간 뉴스 및 동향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으로는 핫플로 뜬 금강보행교 개장 한 주 만에 십만 명 다녀갔다. 두 번째 소식으로는 세종시 산업단지 조성, 우량기업 유치 착착. 마지막으로 한국부동산원 발표 사월 둘째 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동아일보 보도 내용인데요. 세종 핫플로 뜬 금강보행교, 개장 한 주 만에 십만 명 다녀갔다. 중부권 봄여행 가이드 세종편으로 대한민국 관광의 중심, 낮에는 꽃, 밤에는 빛이 반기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긴 겨울을 지낸 대지가 드디어 기지개를 켠다. 봄의 산과 계곡, 강과 바다가 우리에게 손짓한다. 이러한 내용으로 동아일보가 관광의 명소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세종시의 내용을 보면은 세종시의 도심 한복판 금강에는 거대한 돋보기 모양의 금강보행교가 개통되었습니다. 주변의 국립수목원 및 예술의 전당과 더불어 금세 핫플레이스로 떠올랐습니다. 지난달 삼월 이십사일 개통된 금강보행교는 세종의 랜드마크입니다. 하늘에서 보면 푸른 비단강에 거대한 돋보기 또는 모노을 걸쳐 놓은 듯 합니다. 개장 후 일주일간 구만 오천여 명이 방문할 정도로 핫플레이스로 떠올랐는데요. 이 밖에도 세종의 안지를 고쳤다는 전의 초수와 조선 전기 북방을 향해 눈을 부릅떴던 김종서 장군의 유적, 저수지 주변 낭만이 흐르는 고복 자연공원은 세종시의 외곽을 장식합니다. 출범 십 년 만에 세종특별자치시는 정부 세종청사와 국책연구단지 등을 기반으로 인구 삼십팔만 명의 중핵도시로 부상했는데요. 지난해에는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가 확정되었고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도 추진되면서 행정수도의 면모를 갖춰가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행정의 중추일 뿐만 아니라 볼거리도 많은 관광도시입니다. 세종을 찾는 외국 관광객 수는 매년 꾸준히 늘고 있는데 이천십삼 년 오십삼만 오천 명이었던 관광객은 이천십구 년 현재 칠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자연과 문화가 어우러지는 도심, 전통과 역사를 갖춘 외곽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금강보행교는 국내 최초 둥근 모양의 복층형 교량인데요. 폭 십이 미터의 상부는 보행자 전용으로 활용되고 하부는 폭 칠 미터의 자전거 전용 도로입니다. 상부는 자연과 사람, 두 개의 테마로 다양한 시설이 들어섰습니다. 자연누리길은 봄 향기, 여름 풀빛, 가을 소리, 겨울 풍경이라는 사계절을 주제로 눈꽃 정원, 한글나무, 낙하 분수가 펼쳐져 있습니다. 사람 누리길은 사람의 일생을 주제로 아이 꿈, 청춘 열정, 가족사랑, 황혼 낭만을 뜻하는 빛의 시소, 흔들흔들 징검다리, 에이알 망원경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변으로 보행교 북측에는 클라이밍 체험시설과 익스트림 경기장이 있고 보행교 남측 하부에는 어린이 물놀이 시설도 갖춰져 있습니다. 주변의 세종호수공원은 이천십팔 년 아시아 도시경관상을 수상했는데요. 국내 최대의 도심형 수목원인 국립세종수목원을 걸어서 찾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국회 세종의사당과 국립박물관 단지가 조성되면 행정수도 세종을 대표하는 관광자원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십이일부터 금강보행교가 다목적 관광안내 이 층 버스의 운행 코스에 포함되면 외부 방문객들의 발길도 더욱 늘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해 국립세종수목원에 이어 올해 금강보행교가 잇따라 한국관광공사의 강소형 잠재관광지 육성사업에 선정되었는데요. 세종시는 이어진 쾌거에 관광객이 더 많이 찾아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으로는 세종시 산업단지 조성, 우량기업 유치 착착, 북부권 신규 산단 네 곳 지역경제 성장 핵심축으로 부상, 서울 세종고속도로 완공 등 이천이십사 년 기점 활성화 전망, 이런 내용으로 매일경제가 보도하고 있는데요. 세종특별자치시가 경제성장을 위한 동력을 얻기 위해 추진 중인 산업단지 내 우량기업 유치 산업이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십삼 일 세종시에 따르면 이천십이 년 시 출범 이후 일반 산단 세 곳을 추가 조성한 데 이어 북부권 신규 산단 네 곳도 조성에 활기를 띠며 세종시 경제성장의 핵심축으로 거듭나고 있다고 합니다. 세종시는 기존 산단 열네 곳의 활성화는 물론 북부지역 신규 산단 네 곳을 추가 조성해 산단 외연 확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기존 산단의 열네 곳의 총 면적은 오백칠십사만 구천 제곱미터로 이곳에 둥지를 튼 기업만 백육십구 곳, 고용인원은 일만 이천이십육 명으로 국내 우량 기업들이 자리를 잡고 다양한 일거리를 제공 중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옛 연기군 때부터 조치원 산단 개발을 시작한 이래 이천십이 년 칠월 부강 부용농공단지 등 세종시에 편입된 청주시 산단 두 곳을 포함해 산업단지 수는 일반 산단 일곱 곳, 농공산단 네 곳 등 총 열한 곳으로 늘어났습니다. 특히 시 출범 이후 명학, 첨단, 미래 등의 일반 산단 세 곳을 추가 조성해 총 팔십구 곳의 민간 기업체를 유치하고 사천사십 명의 신규 고용 효과를 거두며 지역 경제 발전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미래산단의 경우 이천십오 년 유월 분양 공고 후 초기 토지 매각에 어려움을 겪었으나 이천이십일 년 이후 분양에 성공해 현재 스물네 기업에 모두 분양을 완료했으며 이 중 여덟 곳은 공장 설립을 마치고 현재 백구십구 명이 근무 중입니다. 또한 소정, 전의, 전동면 지역에 추진 중인 전동 일반, 스마트그린, 벤처밸리, 복합 일반 등 북부권 신규 산단 네 곳도 괄목할 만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소정면 고등리 일대 팔십사만 오천 제곱미터 부지에 조성 중인 스마트그린 산단은 첨단 산단과 접해 있어 집적 효과가 기대되고 전동면 심중리 일대 육십만 칠천 제곱미터 규모로 토목공사가 진행 중인 벤처밸리 산단도 서울 세종 고속도로 나들목과 인접해 이천이십일 년 칠월 분양 공고 시작 이후 칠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십오 개 기업의 입주가 순차적으로 진행 중입니다. 전동면 노장리 일원의 십사만 제곱미터의 공영개발 방식으로 조성 중인 전동 일반 산단은 지난 이월 용지 분양을 시작했고 우량 기업의 입주 문의가 지속되면서 분양의 활기를 띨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전의면 신방리의 팔십이만 구천 제곱미터 규모의 계획된 복합산단은 이미 기업체 다섯 곳이 실수요 방식 사업 시행자로 참여해 산단 조성 완료 후 입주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전국 주택가격 동향조사 이천이십이 년 사월 둘째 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둘째 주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 가격은 영 점 영영 퍼센트 보합, 전세 가격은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동향입니다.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 하락에서 보합으로 전환되었는데 수도권은 하락폭으로 축소, 서울은 보합세로 유지되었으며 지방은 상승폭이 유지되었는데 오 대 광역시는 하락세가 유지되었고 팔 개 도는 상승폭이 다소 축소되었으며 세종시는 하락폭이 더욱 확대되었습니다. 시도별로는 전북, 경남, 경북, 강원, 제주 등은 상승했고 서울은 보합이며 세종, 대구, 대전, 전남, 충남 등은 하락했습니다. 지방 가운데 세종시의 하락폭과 하락의 원인을 살펴보면 세종시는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로 하락폭이 확대되었는데요. 주요 지역에서 매물 적체 및 하락 거래가 발생하며 하락세가 지속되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주간 아파트 전세가격 동향입니다. 전국 주간 아파트 전세가격은 지난주 대비 하락폭이 축소되었습니다. 수도권 및 서울은 하락폭이 유지되었고 지방은 보합세가 유지되었는데 오 대 광역시는 하락폭이 다소 확대되었으며 팔 개 도는 상승폭이 유지되었고 세종은 하락폭이 다소 축소되었습니다. 시도별로는 충북, 전북, 경남, 경북, 울산 등은 상승, 부산은 보합, 세종, 대구, 인천, 대전, 전남은 하락했습니다. 세종시의 하락 원인을 살펴보면은 마이너스 영 점 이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구로 하락폭이 다소 축소되었는데 일부 단지에서는 상승했으나 입주 물량의 영향이 계속되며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상 사월 둘째 주 세종시 부동산 아파트 주간 뉴스 및 동향을 알아보았습니다. 세종시 부동산 그리고 아파트에 관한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세종다정 최고부동산으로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세종다정 최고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